극한값은 어, 분모가 일 차고 분자가 이 차인 그 수열에 대한 극한값이 사로 수렴한다고 그랬었는데, 우리가 앞전에서 우리가 앞에 배웠던 게 분모 차수보다 분자 차수가 더 클 때는 양의 무한대 또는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그랬던 거 기억나나 모르겠네. 분자 차수가 있고 최고차항, 그 다음에 분모의 최고차항, 분모의 차수가 서로 비교했더니 이쪽이 더 커. 그럼 무조건 양의 무한대 또는 음의 무한대로 발산을 해야 되는데 얘가 사로 수렴했다는 거는 그 얘기는 뭐야? 분, 수렴하는 건 우리가 두 가지 경우가 있다면 분자 차수랑 분자 차수랑 분모 차수 수렴하는 경우, 분모 차수가 최고차항 차수가 있을 때 같으면은 계수를 읽으라 그랬고, 계수를 읽어드리라 그랬고, 분모 차수가 더 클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고? 영으로 수렴한다 그랬어. 그쵸? 자, 그랬는데 지금 영도 아니야. 보니까는 사로 수렴했대. 그 얘기는 이, 이 얘기인데 이 얘기. 이 얘기는 분모랑 분모, 분모랑 분자 차수가 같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뭐야? A가 영일 수밖에 없네. 그쵸? 영, A가 영이 돼서 이 차가 사라져줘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이엔 더하기 삼분의 자, 비엔 더하기 일이 돼서 사가 된 거라고. 그러니까 따라서 최고차항도 일 차, 어, 분자 분모 최고차항 일 차 일 차니까 그러면 이분의 b가 차수가 같을 때는 계수만 읽어드리라고 그랬잖아. 근데 얘가 사가 됐으니까 따라서 뭐가 된다? B는 팔. 자, 이렇게 쓰면 되네. 그래서 A가 영이고 B가 팔이니까 A 더하기 B의 값은 팔. 음.